안녕하십니까. 마음은 평온하신지요? HJ 심신건강의 HJ입니다. 자, 제가 제주도에서 한 달 동안 살고 있는데요. 여기 뒤에 보시면 너무 예쁘죠? 여기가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이에요. 네, 한 달 동안 일도 하고 또 쉬고 수행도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는데요. 여기 펜션이 너무 좋아서 제가 제주도에 이제 놀러 오시는 분 또는 한 달 살기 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여기 펜션 주변 또 여기가 어떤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해요. 자, 제가 머물고 있는 여기는 철없는 펜션이고요. 자, 밖에서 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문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여기 이렇게 방 앞에 테라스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과일을 먹으면서 책도 읽고 또 작업을 하기도 하고 그래요. 여기 햇살도 너무 좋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뒷마당이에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이렇게 뒤쪽으로 오면은 뒷마당이 이렇게 예뻐요. 네, 이렇게 잔디밭이 있고 이렇게 꽃들도 있고 그네도 있고, 네, 저기 보면은 해먹도 있어요. 네, 앉아서 쉴 수도 있고 커피 마실 수도 있고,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너무 예쁘죠? 지금 여기 우리 펜션 사장님이 열심히 일하고 계셔요. 네, 한번 인터뷰를 해볼까요? <laughs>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배경이 너무 예뻐요.
예, 예, 맞습니다.
뒷마당이죠. 네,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가 철없는 펜션이잖아요.
예.
네, 이름을 왜 철없는 펜션으로 지으셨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철없이 아름다운 펜션, 철을 쓰지 않은 목조주택이라서 철없는 펜션.
아, 그쵸. 목조주택이에요.
예, 주인장 부부가 철이 없어서 철없는 펜션.
아내가 아, <laughs> 네.
<laughs>
<laughs> 철없는 펜션에 대해서 자랑을 좀 해주신다면?
예, 철없는 펜션은 위치가 참 좋습니다. 비자림과 다랑쉬 오름 사이에 있어서요. 청정지역이고 아주 공기가 정말 깨끗하고요. 주변 환경이 제주스러워서 위치가 일단 좋고요.
네.
그다음에 시골에서 뭐 농사 체험을 할 수 있다든지, 아주 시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청정 지역에 위치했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여기 비자림이 걸어서도 엄청 가깝더라고요.
네, 비자림, 비자숲 힐링센터, 다랑쉬 오름, 돗오름, 이런 데를 천천히 산책하면서 걸어갈 수 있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인장 부부가 철딱서니 없을 정도로 친절해요. <laughs>
네. <laughs> 방을 간단하게 이렇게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여기 이렇게 펜션인데, 네.
이쪽이 이제 본방인데요.
아, 여기 본방.
본방은 다락이 좀 커서 아기와 같이 한 가족이 오셔도 될 만한 그런 방이 본방입니다.
아, 본방이 좀 넓어서 가족이랑 같이 와도 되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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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그리고
네, 이쪽이 이제 가을방인데요.
네, 가을방.
예, 가을방도 역시 다락이 좀 있지만 본방보다는 좀 작습니다. 그래서 부부간에 오셔서 한 달간 생활하시기에 적당한 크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네네. 여기는 제가 머물고 있는 여름방인데요. 네, 여름방은 어떤 특징이 있어요?
여름방은 진짜 혼자 오시면 딱 좋은 크기예요. 원룸 크기인데 실내를 벽을 나무로 다 해서 훨씬 목조주택다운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예.
특히 여성분들이 혼자 오셔서 아주 만족해 하시는 방입니다.
맞아요.
예.
아무래도 그 사장님이 옆에서 바로 사시니까 여자분도 좀 안심하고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살고 있는데, 네, 크기도 딱이고 화장실도 너무 이게 신축 건물이어서 깨끗하고 또 비데도 있습니다. <laughs> 네, 여기 계단이 있네요.
<laughs> 예, 예.
네, 여기는 어떤 방이죠?
이제 겨울방 올라가는 외부 계단인데요.
아, 네.
겨울방은 이제 원래는 외국 사람들을 좀 모실까 하고 한국적으로 한 전통적인 한국적으로 꾸민 방입니다.
네. 아, 한국적인 걸 그렇게 꾸미셨군요.
예, 예. 역시 겨울방도 혼자 오시기에 딱 좋은 그런 크기입니다.
아, 네네. 네, 그리고 펜션에 철딱이라는 고양이가 있는데 너무 사람을 반기고 사람을 좋아하는 개냥이에요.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새끼를 낳아가지고 안에서 쉬고 있어요.
사장님이 새끼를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조심히.
철딱이.
네, 이렇게 새끼를 낳았어요.
<laughs>
5마리.
자, 어디 보자. 아직 눈을 안 떴어.
네, 아직 눈을 안 떴어요.
<laughs>
안녕. 또 여기 강아지가 있는데요. 강아지를 좀 볼까요? 써니. 네, 이름을 부르니까 바로 써니. 네, 써니는 차우차우랑 풍산개 믹스견이래요. 그래서 네, 너무 착해요. 네, 써니 안녕. 안녕. 네, 그래서 여기 철딱이, 고양이, 써니, 강아지. 그래서 고양이, 강아지 좋아하시는 분들도 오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주도에 놀러 오고 싶으신 분들 또는 제주도에서 2주나 한 달 살기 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여기 펜션을 추천드려요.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